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5월 1일 일요일, 음력으로는 4월 초하루입니다. 오늘은 국제노동절입니다. 전주 여러 분야 일터에서 신근하게 사업하고 있는 광범한 근로자들에게 삼가 명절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1년 전주 각급 공회 조직은 연변 고품질 발전 대국을 긴밀히 둘러싸고 공회 개혁 혁신을 전면 심화해 공회 기층 건설이 보다 규모화되고 공회 조직 건설과 회원수가 지속적으로 늘었으며 종업원 봉사와 권익수호 체계가 날로 보완돼 연변 공회 사업의 발전을 효과적으로 추동했습니다.
지난 1년 전주 각급 공회에서는 종업원이 공을 세우고 업적을 쌓는 단체와 플랫폼의 건설을 심화하고 새로운 취업 형태 노동자 공회 설립, 공회 가입 사업을 적극 펼치면서 화물차 운전수, 인터넷 예약 차량 운전수, 택배원, 음식 배달원 등 새로운 취업 형태 노동자들이 공회를 설립하거나 공회에 가입하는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했습니다. 지난해 전주적으로 새로 조직 설립된 공회가 306개, 새로 발전한 회원이 근 6천 명에 이릅니다. 연길 주민 오택명은 택배원으로 일한 지 2년이 되어갑니다. 새로 공회에 가입한 회원으로서 그는 공회에서 조직하는 기능 강습, 심리 완화 등 활동에 적극 참여하면서 공회라는 이 대가정 속에서 따스함과 배려를 느꼈다고 합니다.
去年我们双十一这个件量特别多，员工吧，就是我们一线快递员心情都会比较急躁，然后工会会派代表去给我们做心理建设。冬天吧，我们就是手啊或者说头啊这个东西的护具并不是很多，然后工会会给我们发这些个围脖，还有手套，还有这个帽子。夏天也会给我们发这个冰丝长袖什么的防暑用品。
지난 1년 전주 각급 공회는 건공 14호 새로정으로 매진을 주제로 한 노동 및 기능 경연들을 폭넓게 펼쳤습니다. 또 기술 혁신, 기술 협력, 발명 창조 등 대중성 혁신 활동을 적극 펼쳐 창조 잠재력을 방출시켰고 혁신 능력을 제고시켜 광범한 종업원들이 경제건설의 주전장에 적극 뛰어들도록 이끌었습니다.
2021年，全州179家企事业单位开展了80多个工种的竞赛活动，参赛职工达17000多人。我们希望呢，劳动技能竞赛成为实现延边高质量发展的助推器，为推进我州经济发展作出积极贡献。
지난 1년 전주 각급 공회 조직에서는 노동 분야 정치 안전을 적극 수호하고 법원 플러스 공회 노동쟁의 해결 사업을 심화해 기업 종업원 노동관계 조화 안정을 실현했습니다.
목전 전주 제도 건립 기업 사업단의 2124개 중 1987개에서 종업원 대표대회 제도를 건립했고 기업 1847개에서 공장 사무 공개 제도를 건립해 집체 협상 사업의 심층 발전을 일정 주동했습니다. 전주 공회 설립 기업들에서는 집체 계약 2,504부를 체결해 종업원 24만 명을 비옥했습니다.
加强与人社、司法还有法院等部门的协作，打造金牌的劳动争议调解组织。然后还要通过就是12351职工维权服务热线，还有职工信访等工作呢，维护职工的合法权益，特别是劳动关系的方面的合法权益。
지난 1년 우리 주 광범한 공회 간부들은 당창근 백돌 공회 만가 진입, 양력설 음력설 따사로움 전화기 방문 위문 활동을 폭넓게 펼치면서 자금 도합 141만 원을 투입해 곤란 종업원, 노력 모범, 전염병 예방통제 일선 일꾼 등 12,535명을 위문했습니다. 또 금추조학, 연변 우수인재 계획을 전개해 우리 주 곤란 가정 자녀들에게 조학금 20만 5,800원을 발급했습니다. 이 밖에 종업원 호조 보장 사업을 깊이 전개해 연변 공회사업 발전을 고품질로 추진함으로써 사회주의 현대화 신연변을 전면 건설하는 데 공회 힘을 기여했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오늘 오전 8번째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 소식 공개회를 열고 전주 전염병 예방통제 최신 진척과 전원 핵산 검측 및 길상 코드의 황색 코드 부여 관련 정황을 통보했습니다. 2022년 4월 15일 0시부터 4월 30일 24시까지 우리 주에서 신종 코로나 폐렴 확진 병례 47례, 무증상 감염자 63명이 보고됐습니다. 목전 모든 환자들의 병세가 안정적인 가운데 확진자 29명이 치유돼 퇴원하고 무증상 감염자 26명이 의학 격리에서 해제됐습니다. 이번 주일에 화룡시를 제외한 우리 주 7개 현시에서는 실제와 결부한 상시와 핵산 검측 사업을 가동해 샘플 도합 89만 8천 분을 채취했는데 결과가 모두 음성으로 나타났습니다. 화룡시는 이미 핵산 검측 10륜, 구역 핵산 검측 2륜 전개 연인수로 60만 6천 명을 검측했습니다. 당면 화룡시 전염병 형세는 안정세를 보이고 있고 전주에서는 질색의 정상적인 생산생활 질서를 회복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2022년 5월 2일부터 29일까지 전주 범위 내에서 매 7일마다 한 차례 전원 핵산 검측을 완수하게 되고 핵산 검측을 하지 않은 인원의 길상 코드에 황색 코드를 부여하게 됩니다. 전원 핵산 검측은 가장 빠른 시간에 감염자를 발견할 수 있는 중요 수단이자 동태적 제로 코로나를 견지하는 필요 조치입니다. 때문에 주민들은 많이 이해하고 지지하면서 응당 검사를 받아야 하면 전부 검사에 응해 핵산 검측 전면 피복을 실현함으로써 우리 주에서 어렵게 이룩한 성과를 굳게 지키고 우리의 터전을 함께 수호해야 합니다.
목전 전주 7개 현시 핵산 검측 샘플 채취 지점 도합 724개를 설치했습니다. 그중 연길시에 88개, 훈춘시에 37개, 도문시에 37개, 도나시에 18개, 룡정시에 96개, 왕청현에 225개, 안도현에 223개 있습니다. 핵산 검측을 하지 않아 황색 코드를 부여받은 인원은 주동적으로 각 현시 지정 검측 지점에 가서 핵산 검측을 받아야 하고 검측 결과가 음성으로 나타나면 길상 코드가 녹색 코드로 됩니다. 녹색 코드가 나타나지 않으면 제때 현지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지도소조 판공실에 연계 증거를 들어 판단 오류 정황을 반영해야 합니다. 대중은 주거지와 소속 단위의 관련 통지를 주시하고 개인 방호를 잘하면서 제때 전원 핵산 검측에 참가하기 바랍니다. 전염병 예방통제 성과를 더욱 공고히 하고 전염병 반등을 방지하기 위해 길림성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지도소조의 해당 요구에 근거하고 연변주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지도소조의 연구를 거쳐 2022년 5월 2일부터 전주 범위에서 7일마다 한 차례 전원 핵산 검측을 완수하기로 하고 핵산 검측을 하지 않은 인원의 길상 코드에 황색 코드를 부여하기로 결정합니다. 지금 해당 사항을 아래와 같이 통고합니다. 1. 인원 범위. 연변 경내에 상주하거나 잠시 거주하고 있는 모든 인원은 반드시 본 통고의 요구에 따라 핵산 검측을 해야 합니다. 길상 코드를 사용할 수 없는 노인, 아동 등 인원 및 해외 여권과 향항 오문 통행증을 소지한 인원들도 반드시 본 통고의 요구에 따라 핵산 검측을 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가족이 길상 코드를 대신 수령하거나 인공 입력 방식으로 전개할 수 있습니다. 중점업종 중점 인원들은 여전히 요구대로 이틀에 한 차례 핵산 검측을 해야 합니다. 2. 시간 배치. 2022년 5월 2일 0시부터 5월 29일 24시까지 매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7일을 일륜으로 전원 핵산 검측을 4차례 전개합니다. 각 현시는 핵산 검측 장소와 시간을 자체로 확정합니다. 3. 코드 부여와 전환. 이번 통고의 요구에 따라 핵산 검측을 실시하지 않은 인원과 이틀에 한 차례 검측을 실시하지 않은 중점업종 중점 인원에 해당 차례 마감 시간부터 길상 코드에 황색 코드를 부여하게 됩니다. 확진, 밀접 접촉, 격리 등 원인으로 길상 코드가 홍색 코드 혹은 황색 코드인 인원은 길상 코드의 상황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길상 코드가 황색 코드로 된 인원은 각 현시 지정 검측 지점에서 핵산 검측을 받아야 하고 검측 결과가 음성이면 길상 코드가 녹색 코드로 바뀝니다. 녹색 코드로 바뀌지 않았을 경우에는 제때 현지 질병예방통제 부문에 연계 증거를 들어 판단 오류 정황을 반영해야 합니다.
4. 해당 책임. 황색 코드 인원에 대해서는 법과 규정에 따라 출입 및 각종 공공봉사 장소, 영업 장소 출입을 제한합니다. 나쁜 영향이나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는 경우 중화인민공화국 치안관리처벌법, 중화인민공화국 전염병 예방퇴치법, 중화인민공화국 형법 등 법률 법규에 근거해 법에 따라 처벌하게 됩니다. 연변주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지도소조 판공실 2022년 5월 1일. 이어서 주간 뉴스입니다. 전성 2, 4분기 대상 집중 착공 공사 재개 활동이 4월 28일 화상 연결 형식으로 개최됐습니다. 장춘시에 주회장을 설치하고 전성 기타 지역에 분회장을 설치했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고 주당위 서긴 전금진이 도나 고특 생물과학기술 대상 현장에 설치된 연변 분회장에서 주회장을 향해 우리 주 대상 착공 공사 재개 정황을 보고했습니다. 주당위 부서기고 주장인 홍경이 연변 분회장 활동에 출석했습니다. 연초 이래 우리 주에서 착공 또는 공사를 재개한 5천만 원 이상 대상은 160개로 착공 공사 재개율이 76%에 달했습니다. 총 투자는 745억 원이고 연도 계획 투자가 210억 원입니다. 그중 신축 대상이 73개로 총 투자가 253억 원, 연도 계획 투자가 102억 원입니다. 계속 건설 대상은 87개로 총 투자가 491억 원, 연도 계획 투자가 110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주 봄철 집중 착공 대상에서 이미 공사를 재개한 대상이 41개로 공사 재개율이 57%이고 나머지 대상은 6월 전에 전부 공사를 재개할 예정입니다. 활동 당일 우리 주 집중 착공 공사 재개 5천만 원 이상 대상은 21개로 총 투자가 83억 원입니다. 2, 4분기 말까지 또 대상 50개가 착공 또는 공사를 재개, 상반년 착공 공사 재개율이 전년 계획의 100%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성 2, 4분기 대상 집중 착공 공사 재개 활동이 결속된 후 전금진, 홍경은 도나시 의약산업 대상 집중 착공 활동에서 선으로 도나 고특 생물과학기술, 길림 일죽제약, 길림 금폐격 약업 화학약 원료약 기지, 길림 건진영 의약건강산업단지, 길림 화강공업단지, 가이라잉 약업 제3공장 등 대상 건설 현장을 답사하면서 대상 진척 정황을 자세히 료했습니다. 주 지도자 소경화, 류암지, 리중경, 주정부 관련 부비서장, 주 직속 관련 부문 주요 책임 동지, 각 현시 당위 혹은 정부 주요 책임 동지들이 연변 분회장에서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국가전력망 신원 길림도나 양수에너지 축적발전소가 4월 26일 전면 조업식을 가졌습니다. 이는 14호 계획기간 길림성에서 가장 큰 양수에너지 축적발전소가 생산에 전면 투입돼 발전하게 됨을 표징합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고 주당위 서긴 전금진이 조업식에 출석해 발전소의 조업 발전을 선포했습니다.
我宣布，国网新源吉林敦化抽水蓄能电站全面投产发电。
국가전력망 신원 길림도나 양수에너지 축적발전소는 우리나라에서 자주적으로 설계, 연구, 개발, 제조하고 자주적으로 건설해 운행에 투입된 첫 700m급 낙차 양수에너지 축적발전소입니다. 이 발전소는 2013년 10월에 착공했는데 대상 총 투자는 77억 8,900만 원입니다. 중추공사는 상하 저수지, 수로 시스템, 지하 건물과 지면 밸브소 등 부분으로 구성됐으며 발전기조 총 용량은 140만 킬로와트인 바 용량이 35만 킬로와트인 가역식 펌프 수륜 발전기조 4대를 설치했습니다. 설계 연간 발전량은 23억 4,200만 킬로와트시이고 연간 양수 전기량은 31억 2,300만 킬로와트시이며 500킬로볼트의 수출로 길림 전력망에 연결됩니다. 건설 과정에서 국가 전력망 신원 길림도나 양수에너지 축적위원회사에서는 당건설 인솔 역할을 충분히 발휘하고 과학기술 혁신, 정밀 관리를 부단히 심화하면서 디지털 지능형 일류 발전소를 힘써 건설하는 바 국내 한량 지역에서 양수에너지 축적 발전소 건설의 새 돌파를 실현했습니다. 첫 발전 기조가 생산에 투입된 이래 동북 전력망에서 중요한 전력 보장 역할을 발휘했습니다. 발전소는 건설된 후 동북 전력망 안전을 보장하고 신에너지 수납 처리를 촉진하며 신형 전력 시스템 구축을 조력하는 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발휘하게 됩니다. 조업식이 끝난 후 전금진은 발전소를 참관하면서 발전기층, 터빈층, 설치 작업장, 중앙 관제실을 찾아 발전소의 운행 정황을 상세히 료했습니다. 전금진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탄소 피크, 탄소 중화 목표에 초점을 맞추고 100억급 대상의 종합 견인력을 충분히 이용해 녹색 건설 제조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녹색 발전 능력을 꾸준히 제고시켜 길림성을 생태 강성, 녹색 에너지 대성으로 구축하는 데 유력한 지탱을 제공해야 합니다. 주당위 상무위원이고 상무부주장인 소경화, 주인대 상무위원회 부주임이고 도나시 당위 서기인 류암지, 주정회 부주석이며 주당위 부비서장인 리중경, 그리고 주 직속 관련 부문 도나시 책임 동지들이 상술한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연변 조선족 자치주 자치조례 수정사업 지도소조 제1차 전체회의가 4월 27일 연길에서 소집됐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고 주당위 서기이며 자치조례 수정사업 지도소조 조장인 전금진이 회의에 출석해 연설했습니다. 전금진은 전면 의법치국 새 리념, 새 사상과 새 전략 및 민족사업을 강화 개진할 때 관한 습근평 총석의 중요 사상을 깊이 관철하고 우리 주 민족사업 법규 체계를 한층 건전하고 보완해 연변 고품질 발전을 주동하고 전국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 확고 수립 시범주를 쟁취하는 데 법제 보장과 법치 준칙을 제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주당위 부서기고 주장이며 자치조례 수정사업 지도소조 조장인 홍경이 회의에 출석하고 주인대 상무위원회 주임이고 자치조례 수정사업 지도소조 조장인 장태범이 회의를 사회했습니다.
회의에서 주인대 상무위원회 부주임이며 자치조례 소정 사업지도소조 판공실 주임인 림송이 자치조례 소정 임무 분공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전금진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우리 주 자치조례는 실시된 37년대 우리 주가 법에 의해 자치 권리를 행사하는 것을 보장하고 평등, 단결, 호조, 조화의 사회주의 민족관계를 공고 발전시키며 전주 개혁 발전의 안정된 국면을 촉진하는 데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 자치조례에 대한 수정은 당의 민족리론 성과를 실천하고 법제 통일을 실현하며 고품질 발전에 부응하는 객관적 요구입니다. 전주 각급 각 부문은 인식을 제고하고 사상을 통일하며 공감대를 형성하고 자치조례 소정사업의 중요한 의의를 깊이 파악하며 사명감과 책임감을 확실히 제고해 조례 소정사업을 기한 내 질 높게 완수하도록 확보해야 합니다. 전금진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자치조례 수정에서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을 확고히 수립하는 조선을 단단히 두르시고 경제건설이라는 이 중심을 둘러싸며 고품질 발전 요구 시대를 작용점으로 과학적이고도 안정적이며 질서 있게 추진하는 원칙을 견지하며 정치 인소를 두드러지게 하고 자치조례를 수정하는 정확한 정치 방향을 단단히 파악해야 합니다. 과학과 민주를 두드러지게 하여 자치조례 입법 질과 능률을 전면 향상해야 합니다. 시대와 더불어 발전하는 것을 두드러지게 하여 자치조례 시대성과 전망성을 충분히 구현해야 합니다. 지방 특색을 두드러지게 하고 자치조례 목적성과 실효성을 확고히 제고해 이번 자치조례 수정 과정을 연변에서 중앙민족사업회의 정신을 시달하는 과정으로 전변시키고 연변 민족단결 진보 창건 경험을 청구하는 과정으로 되게 하며 전주 여러민족 인민의 정신 역량을 결집하는 과정으로 되게 해야 합니다. 전금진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자치조례 수정은 우리 주 입법사업의 대사 중 하나이고 전주 여러민족 인민 정치생활 가운데의 대사이기도 하며 더욱이는 전주 각급 각 부문의 공동한 정치 책임입니다.
지도를 강화하고 책임을 다지며 주도 면밀하게 포치하고 연변에 고도로 책임지는 정신과 지극히 엄숙하고 진지한 태도로 자치조례 연구와 수정 사업에 적극 뛰어들어 자치조례를 진정으로 신시대 발전 요구에 부합되고 헌법과 법률 정신을 구현하며 우리 주 개혁 발전 안정과 실천 요구를 만족시키는 좋은 조례로 수정함으로써 연변의 역사에 한부의 중요한 법률 문구를 남겨야 합니다. 주급 지도자, 주인대 상무위원회 비서장, 주정부 관련 부비서장, 자치조례 소정사업지도소조 판공실 부주임, 성원단위 책임 동지들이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오늘 연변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뉴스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